배틀필드 이공사이가 출시한 지도 어느새 한 달을 훌쩍 지나고 있습니다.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부트 이후로 이런 감성 FPS 게임을 기다렸었고, 워낙에 배틀필드 시리즈는 만족도가 높다는 인식이 깔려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예약 구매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배틀필드 시리즈 최초로 평가에 빨간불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오히려 게임 외적의 향기가 심하게 묻어 불호를 강하게 받았던 배틀필드 파이브가 재평가를 받고 있는 지경인데요. 저는 배틀필드 시리즈 스타일을 좋아하는 유저가 아니어서 전작들도 가볍게 맛만 봤던 배틀필드 라이트 유저로서 전작이 어땠는데 이번 작은 어떻다라는 리뷰보다는 전작과의 비교 없이 순수하게 배틀필드 이공사이 이 작품만을 즐기고 받았던 느낌만을 위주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정말 순수하고 개인적인 생각이 가득한 리뷰 영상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그래픽이 엄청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인 게 맵이 큰데도 나름 구석구석 빛과 그림자 표현이 나쁘지는 않고 무엇보다 장비가 폭발한다던가 폭탄 바주카포를 사용했을 때 터지는 폭발감은 꽤나 좋았습니다. 특히 이엠피를 맞았다던가 토네이도 근처에서 화면이 지지직거리는 표현은 은근 매력적이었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이천이십일 년도 출시 게임보다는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칠 년도 게임 느낌이었습니다. 지면이나 구조물들이 좋은 말로는 둥글둥글, 나쁜 말로는 대충 비비적해서 마무리한 듯한 느낌이고, 사실적이고 몰입감 넘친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구색만 갖춘 기분이었습니다. 요즘 시리즈 명작, 대작이 아니어도 그래픽 좋은 게임은 정말 쉽게 찾아볼 수 있을 만큼 기대치라는 게 있는 편인데 배틀필드 최신작이 이렇게 나와버리니 정말 큰 아쉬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 그래도 분대 팀게임 같긴 했습니다. 극강의 팀 협동을 중시하는 레디오낫이나 지티에프오 같은 게임이 아닌 이상 FPS 게임은 내가 총 잘 쏘고 내가 판도를 바꾸며 영웅이 되는 그 기분이 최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배틀필드 이공사이에서 분대원 또는 팀원들과 같은 장비를 타고 같은 목표를 향해 움직이며 내가 쓰러졌을 때 달려와서 구해주는 그 기분은 정말 짜릿한데요. 물론 같은 분대원이라고 할지라도 나를 구해주는 행위는 정말 반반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부활신옥이라든지 서로 말은 안 해도 각자 해야 할 일을 해나가는 모습을 보아하니 오, 이건 좀 재밌다, 이런 게 배틀필드 하는 맛인가 하며 소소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가끔 살려주면은 팀원이 고맙다고 인사까지 해주면 그날은 가슴이 웅장해지는 날입니다. 많아야 세네 명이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던 그림이 삼사십 명이 우르르 몰려가는 장면, 그만큼 쏟아내고 쏟아지는 포화를 본다는 것은 꽤나 웅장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운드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개인 화기 중에 중화기는 그나마 조금은 덜합니다. 특히 경기관총을 사용할 때나 바주카포 같은 묵직한 화기를 사용할 때는 나름 괜찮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그 이외의 assault rifle은 사운드가 고급 비비탄 총 쏘는 느낌이 없잖아 있고, 스나이퍼 라이플은 주사기 쏘는 기분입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가벼운 느낌으로 발사를 하는지 궁금하네요. 게다가 제일 공포스러운 거는 장비 화기입니다. 와우, 헬기는 말할 필요도 없고 심지어 지상 장비마저 모래알 또는 찰흙 덩어리를 묵직하게 쏟아내고 던지는 느낌입니다. 진짜 아무리 괜찮다고 하려 해도 뇌에선 괴리감이 펼쳐질 지경인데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화기 사운드와 폭발음 등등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해야 할 부분들이 우리를 좀먹는 기분을 들게 해준다는 점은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번째, 게임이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입니다. 거점을 뺏거나 빼앗겨도 크게 감흥이 없고 오로지 킬 로그가 떴을 때만 감흥이 생깁니다. 그래서인지 다들 팀의 승리보다는 각자의 킬 욕심이 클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군요. 자연스럽게 주변에 살려줄 사람이 있어도 살리지 않는 팀원들의 모습, 내가 살려주러 간다고 표시까지 했는데도 그냥 바로 재배치해버리는 팀원들, 그냥 어떤 맵이던 간에 핫스팟 존에서 서로 우와하고 격돌하고 누가 누가 더 잘 쐈는지 겨루는 느낌입니다. 제가 상상했던 적군을 우회하여 거점을 먹고 앞뒤로 몰아치며 압박을 한 다음에 차츰차츰 궁지로 밀어넣는다 라는 전술적 장면이 이뤄지는 것은 지금까지 수십 수백 판을 하면서 딱 한 번 봤을 지경입니다. 장비들도 등장은 우람했지만 가볍게 터져버리고 인원들도 가볍게 몰아치고 가볍게 죽는 그냥 대규모 총게임 그 이상 그 이하의 느낌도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인원당 리스폰 열 번만 가능하게 해서 책임감을 짊어지게 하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도 가벼운 느낌이 많았지만 배틀필드는 좀 달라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왜 따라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다섯 번째, 그래도 지금 할만한 에프피에스 게임이 이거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배틀그라운드, 레디올낫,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부트, 타르코프 등등 좋은 에프피에스 게임이 많긴 합니다. 하지만 콜 오브 듀티는 인원이 다 빠져서 매칭이 안 잡히고 레디올낫이나 타르코프는 가볍게 즐기기엔 왠지 부담스럽고 배틀그라운드는 너무 많이 해서 질리거나 오랜만에 했더니 적응하기 힘들어서 또 부담스럽고 등등 사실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도 손이 안 갑니다. 이거 안 좋고 저거 안 좋아도 현재 손이 가는 건 배틀필드 이공사이랄까요? 참 묘한 것 같습니다. 나름 킬 타격감도 괜찮고 팀이 고전한다면 나 혼자서 활로를 뚫기도 하고 누가 봐도 압도적인 우세로 인해 다같이 적을 몰아넣는 기분은 매우 매우 좋습니다. 여기다가 하면 할수록 늘어가는 꼼수자리, 중요 거점 파악 등으로 인해 나 혼자 다급해지고 긴장하게 되는 맛도 좋다고 생각하니까요. 전작 비교 없이 순수 단편작으로만 봤을 때도 그리 좋은 작품 이천이십일 년 말에 출시했다고 믿기 힘든 눈물에 빈약한 작품인 건 맞지만 나름 대규모 에프피에스 게임으로서의 근본 재미, 다양한 상호작용으로 이것저것 구상해보는 재미가 꽤나 괜찮기 때문에 지금 할만한 게임이 딱히 없어서 하게 되는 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전작들과 비교하고 싶어서 아주 입이 간질간질 해버리던 참이었는데요. 이럴 거면 그냥 싱글 플레이 캠페인이라도 내주던가 할 것이지 멀티 하나에만 집중했는데 이렇게 되었다는 점이 정말 속상할 따름입니다. 하지만 그냥저냥 생각을 비우고 즐기기에는 또 나름 괜찮은 작품이라는 점이 있기도 하고 일 년 필드라는 말이 있듯 그냥저냥 파악만 하며 즐긴다면 이천이십이 년엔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잡고 틈틈이 뇌를 비우듯 재미있게 플레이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걱정인 점은 이번에 진짜 역대급 비평을 받았고 환불까지 엄청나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일 년 필드가 이 년 필드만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모두들 몸도 마음도 즐거운 게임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